그리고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뭐 나 혼자 산다를 한국인이 제일 사랑하는 프로그램 그거야 뭐 모르겠습니다만 뭐 본인이 나오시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, 솔직히 저거 누가 저 보는 사람이 있습니까? 제 주변에는 약간 뭔가 좀 아, 저 사람 뭔가 사회생활 잘 못하겠다, 지 혼자 그냥 사네 라고 하는 애들이 그거 보면서 약간 정신적으로 만족감 느끼는 애들 말고는 나 혼자 산다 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많이들 보시나요? 그러니까 저는 그냥 무슨 뭐 유튜브 같은 거 쇼츠 이렇게 올라와도 봐도 이게 도대체 나 혼자 산다가 아니라 지들 혼자 사는 거 아닙니까? 연예인들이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식의 뭐 사치를 갖다가 부리는 거를 다 방송으로 보여주는 것인데 뭔 놈의 저게 뭐 재미가 있으면 뭔 놈의 감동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보는 사람은 있기는 있겠죠. 그리고 제가 놀랐던 게 뭐냐면 저를 포함해 많은 출연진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다. 그래가지고 뭐 박나래나 키 이런 사람들을 대표해서 구십 도로 인사 사과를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? 저거는 그냥 제가 보기에는 사과를 했다라는 것보다도 약간 좀 자기는 사실상 이 논란과 상관이 없다, 제삼자로 자기를 떼어놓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받았습니다.